14장 22절입니다. 신명기 14장 22절 자막을 참조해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명기 14장 22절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23절 네 하나님 여호와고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26절로 넘어갑니다. 26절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29절 말씀 봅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 말씀으로 토지 소산의 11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신명기 14장에는 하나님이 음식 규정과 함께 이제 음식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다르게 살아야 되는지 음식 규정을 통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하나님의 소유권, 하나님이 주인 된다는 것을 표현해야 되는지 11조 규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야 된다. 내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 인생의 주인임을 매번 고백하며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을 누리는 비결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의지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2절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소산에 11조를 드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밟고 있는 우리 모든 환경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 땅이 내는 소산물의 주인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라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시편 24편 1절에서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다라고 고백한 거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얻게 하신 모든 것들의 주인이다. 이거를 뭐를 통해서요? 10분의 1을 드리는 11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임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왕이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라고 고백하는 백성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주인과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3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를요? 하나님을 존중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기를, 그 법을 배우기를 항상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이 주신 분깃을 함께 기뻐하고 행복을 나누길 원하세요. 왜 십일조 드리라고 합니까? 23절을 읽어보면은 첫 번째는 마지막 절에 23절 하반절에 나오듯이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라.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주인이고 하나님이 나를 공급하시는구나. 하나님 참 너무 좋은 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을 십일조를 통해서 훈련하라는 거죠. 더불어서 뭐라고 합니까? 이 십일조를 택하신 곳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는 함께 먹으라 그랬어요. 함께 먹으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십일조를 통해 배울 뿐 아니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주신 그 십일조의 분깃을 가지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행복을 나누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 십일조를 통해서 또 이웃과 또 가족과 함께 나누며 기뻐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표현하는 굉장히 구약의 중요한 방법이라는 거죠. 이것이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중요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얼마나 담겨 있습니까? 또 그 물질을 통해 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 물질을 통해, 그 십일조 물질을 통해 우리 교회는 얼마나 지역사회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제하고 섬기고 있습니까? 그것이 십일조 정신이라는 것이죠. 29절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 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손을 펴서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시는 아버지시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생물을 공급하시고 모든 생물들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니 너희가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사용할 뿐 아니라 이 십일조를 통해 또 뭐 하라는 거예요? 공동체 가운데 배고프고 연약한 자들의 배부르게 먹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데 십일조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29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은 제사를 인도하고 예배를 인도하지만 땅이 없었잖아요. 또 땅이 있은들, 땅이 원래 하나님 안 주셨지만은 땅이 있은들 예배 인도하고 또 하나님을 성막을 봉사하니까 일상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분깃이 없으니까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드려서 그들이 생활하게 하라. 그래서 그런 면에서 목회자가 교회에서 그런 구약의 흐름 속에서 생활비를 받는 거죠. 그뿐 아니라 성경에 레위인만 나누라고 한 게 아니에요. 성중에 거류하는 객, 객은 이방인이죠. 나그네죠. 외부인이죠. 어떻게 보면은 뭐 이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가 아니에요. 객, 나그네와 및 고아와 과부는 뭡니까? 고아와 과부는 돌보는 자가 없는 사람들, 보호자가 없는 자들, 약자들 이야기죠. 그들을 십일조를 갖고 나누고 그들을 먹고 배부르게 해라. 왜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십일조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나눈 십일조, 하나님이 내 주인입니다. 그러고서 드린 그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뿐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서로 부족한 것을 나누고 채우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특별히 레위인들을 사랑하고 또 특별히 이 고아와 과부같이 돌보는 자가 없고 홀로 된 사람들을 사랑하고 채워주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복인 거예요. 구제가 복인 거예요. 십일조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게 복인 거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 나라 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해 우리의 손을 펼칠 때 하나님도 우리를 복주기 위해서 그 손을 펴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때 산상팔복에 나오듯이 우리도 긍휼함을 입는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의 십일조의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22절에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에요. 모든 것의 주인이에요. 혹 하나님께 드릴 것을 가로챈 일은 없습니까? 당시 구약의 당시 십일조 제도는 하나님이 성막과 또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십일조가 쓰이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이게 하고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서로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함께 떡을 떼면서 즐거워하도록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려고 마련한 은혜의 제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신앙이 정말 없는 분들은 십일조 왜 안 그래도 세금 내는 것도 많은데 그러는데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을.
하나님 나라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11조가 단순히 율법 조항이라서 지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거듭나고 예수님까지 주셔서 성령까지 부어주셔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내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이 은혜를 표현하는 게 11조고, 그러한 마음으로 그 11조를 가지고 교회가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함께 나누는 것이, 여러분, 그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표현하는 거죠. 그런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자꾸 지적만 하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11조 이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할 뿐 아니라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교회가 돕는 일에 여러분이 함께 헌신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나의 소유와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가 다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그 고백하는 마음으로 11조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 몸된 교회를, 몸된 교회의 복음 사역을 도울 뿐 아니라 또 이 11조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 연약한 성도를 돕고 또 주변에 이 지역에도 주변에 목동에도 어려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쪽에 아파트 단지가 아니고 저 주택가에 가면 어려운 분이 많아요. 연탄 떼는 데도 있어요. 아직 여러분이 모르셔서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구제하고 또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나누는 일에 인색하지 않고 그 일을 하려면 또 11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뿐 아니라 또 그 고백한 그 11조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또 나눔과 또 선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가 움켜쥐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나눌 때 더 풍성해진다 했는데 우리가 나누고 베풀면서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지난주 주일 1대1 양육 안수집사 장로님들과 먼저 시작했습니다. 나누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다 읽어오신 내용을 나누고 또 속에 있는 내용을 나누고 의문점들을 나누고 너무 좋은데, 하나님 1대1 양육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중직부터 새가족까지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도록 세우신 교회가 주님의 몸인 줄 알고 교회를 비난하거나 교회 지도자나 당회나 뭐 재직회를 비난하는 자가 아니라 교회가 내 몸이구나, 내 지체구나, 그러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동체를 사랑하다가 공동체 안에서 믿음과 건강과 기업과 자녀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박인숙 권사님 또 우리 김명숙 권사님 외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복 대신방이 4목장까지 진행됐는데 이제 5목장부터 앞으로 진행될 신방받는 가정들을 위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이 새벽에도 하나님 11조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 그것이 우리에게 세금을 떼고 우리에게 안 그래도 어려운 생활을 더 어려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매번 십일조를 떼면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유지되고 있구나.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영적인 경건도 하나님 생명과 경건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로 와서 욥의 고백처럼 다 하나님께로 가는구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고 덧입고 살아가는 청지기 인생구나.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가 믿음이 병들지 않도록 하나님이 11조 제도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그 고백에 하나님 정말 고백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부시는 놀라운 복의 주인공들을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드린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이웃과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이 11조를 통해 나누고 구제하며 하나님 선교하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주셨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매일 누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하나님 나라 복을 배우기 위해서 일대일 양육을 시작했습니다. 이 일대일 양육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여행하고 경험해야 되는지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중직자부터 시작되는 일대일 양육이 새가족 이르기까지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데 걸림돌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교회와 좋은 관계를 맺게 도와주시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리스도와 몸 안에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번 한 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박인수 권사님의 우리 연세 많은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 연약함 중에 있는 성도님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명숙 또 권사님 또 유방암 수술 위해 회복 중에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특별히 축복된 심방을 통해 신망 맞는 가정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